안녕하세요. 경마의 신 유재필입니다. 10월이 지났고 이제 벌써 11월 첫 주 경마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11월 첫 주 경마에는 G1급 대상경주, 대통령배 대상경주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대통령배에 대해서 간략하게 또 설명을 드리고 지금 출전하는 말들을 짚어드리는 시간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11월 첫 주에 대통령배 대상경주는 G1급으로 펼쳐지죠. 이제 2019년도에는 G1급 대상경주가 대통령배와 그랑프리 두 개의 경주가 남았습니다. 그 중에 하나 대통령배가 이번 주에 시행이 되는데요. 총상금은 8억 원에 경주거리는 2000m로 진행이 되고 국산마 3세 이상이 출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마령 중량으로 시행이 되기 때문에 3세마는 55.5kg, 4세 이상은 57kg으로 진행이 되는데 여기서 암말은 마이너스 2kg의 감량이 주어집니다. 지금 출전 등록이 된 말들이 지금 22마리인데요. 이 중에서 암말은 클리어검만 암말이기 때문에 클리어검은 3세로 55.5kg에서 마이너스 2kg, 바로 53.5kg로 출전을 하게 돼 있고요. 자, 나머지는 3세 말들은 바로 55.5, 여기 4세 이상은 57kg로 진행이 됩니다. 22마리가 등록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22마리가 다 출전을 하는 건 아니죠. 16마리까지 출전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 출전할 수 있는 티오는 서울 경마장에 8마리, 부산 경마장에 8마리가 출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특이점이 있습니다. 대통령배에 출전할 수 있는 자격이 최근에 성적이 좋았던 말도 아니고 승수가 좋았던 말도 아니고 상금을 많이 벌었던 말도 아니고요. 로드투 G1 경주에서 승점을 차곡차곡 쌓았던 말들, 또 거기서 많이 쌓았던 말들 우선순위로 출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최근에 아무리 성적이 좋았고 상금을 많이 벌었다고 해서 출전하는 게 아니고 그런 말도 임에도 불구하고 출전을 못하는 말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지금 현재 22마리가 등록이 되어 있는 상황에 어떤 말들이 출전을 할 수 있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서울에 8마리, 부산에 8마리로 정해져 있고요. Road to G1 챔피언십 누적 승점 순으로 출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서울에 8마리, 근데 부산은 7마리라고 돼 있는데 총 8마리인데 작년 챔피언이죠. 디펜딩 챔피언 트리플 나인은 우선적으로 자동 출전권이 부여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말을 제외하고 7마리가 출전을 합니다. 하지만 이번에 트리플 나인이 훈련을 하다가 출전을 포기를 했기 때문에 트리플 라인이 아닌 다른 말이 플러스가 되면서 부산에서 8마리가 출전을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서울에는 지금 14마리가 등록이 돼 있고요. 부산은 8마리가 등록이 돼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산은 8마리가 됐는데 서울에서 14마리 중에서 이제 승점 순위 있죠. 원더풀플라이, 심장의고동, 명품축제, 나스카 프린스, 독도지기, 불의고리, 가온챔프, 클리어건까지가 8마리로 출전을 할 수가 있게 됐고요. 또 부산에서는 록초이스가 가장 승점이 높습니다. 그리고 뉴레전드, 메이저 알파, 캡틴 포스, 파이널 에너지, 토암 에이스, 킹스턴 하버가 이제 승점을 갖고 출전하고요. 액톤 블레이드는 승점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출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죠. 또 여기서 특이점은 이번 대통령배에는 승점이 가장 높은 말에게 게이트 번호를 먼저 선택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데요. 그렇다면 서울에는 원더풀 플라이가 게이트 추첨 없이 자기가 원하는 번호를 우선적으로 가져갈 수가 있고요. 또 부산에는 트리플 나인이 우선적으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트리플 나인이 출전을 포기를 하면서 이 기회는 다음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고 없어졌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에 투표 과정에서 원더풀 플라이만 자기 번호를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또 나머지는 추첨을 통해서 게이트를 가져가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18조 마방에서 상당히 고민이 많죠. 과연 어떤 번호를 가져가야 되냐. 이번 경주가 2000m이기 때문에 어떤 게이트를 뽑아서 가져가야지 레이스를 잘 풀어나갈 수 있냐가 상당히 고민일 수밖에 없습니다. 딱 봐서 그냥 1번이 좋은 거 아니냐고 할 수 있지만 좀 그렇지가 않습니다. 1번을 달고 나와서 편하게 선행을 간다면 충분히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지금 알다시피 원더풀 플라이가 순발력이 좋은 말이기 때문에 일단은 선두권 전개를 펼치는데, 지난 코리안 더비 때도 1800m 앞선에서 한 바퀴를 잡아 돌면서 이변의 우승을 차지를 했었죠. 하지만 그 이후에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배에서는 그 당시 2000m였죠. 당시는 앞선 나서지 못하고 일단 스타트부터 불량했던 모습 속에서 구착으로 많은 실망감을 안겨줬습니다. 이번에도 선두권을 노릴 수 있는 좋은 말이 있죠. 바로 가온챔프. 순발력이 상당히 좋은 말이고요. 또 여기 심장의 고동 역시 최근에 순발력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원더풀 플라이가 1번을 가져갔다가 만약에 스타트에서 약간 삐끗을 한다면 이 안쪽에 갇히는 그런 경우도 생기고 또 레이스 자체가 꼬일 수가 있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어떤 게이트를 가져갈지는 상당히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번 2000m가 사실 지난 경주 이제 농림축산식품장관배 우승을 했던 록초이스가 사실 그렇다면 같이 뛰었던 말들인데 우승을 할 수 있냐, 과연 3세마가 이번 대통령배에서 우승을 할 수 있냐도 관전 포인트인데요. 문제는 록초이스가 당시는 우승을 했지만 지금 부산에서 승분 이후에 성적은 그리 좋지 못하기 때문에 무난하게도 볼 수 없는 상황이고요. 또 현장 분위기는 뉴 레전드의 상태가 상당히 올라왔다고 또 평가가 되고 있고요. 또 서울에서는 또 여기에 도전하는 심장의 고동이나 명품 축제 등의 또 호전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스카 프린스 역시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독도지기 역시 상당히 호전된 상태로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3세마들이 딱 봤을 때는 좀 강자처럼 보일 수가 있지만 사실 3세마들이 2000m에서 어떤 경주력을 보여줄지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또 기존에 이제 1등급에서 뛰었던 말들의 성적 역시 걸음 역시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2000m 대통령배는 상당히 혼전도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서울의 말들을 몇 마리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서울의 승점이 가장 높은 말이죠. 원더풀플라이 66점으로 가장 높은데 원더풀 플라이를 먼저 보겠습니다. 원더풀 플라이는 18조 마방이고 현재 국산 2군으로 승급을 했습니다. 지난 경주 승군전을 치렀죠.
원더풀 플라이는 코리안 더비 우승마, 2018년도 코리안 더비 우승을 차지했던 말이고요. 근데 그 뒤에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배 2000m에서는 좀 아쉽게 9착에 그쳤던 말입니다. 이때는 스타트에서 약간 좀 무난하게 나오지 못했고요. 또 게이트 자체가 불리했습니다. 그러면서 레이스가 좀 꼬였는데 또 거리적인 변수도 분명히 있었고 자리 선점도 실패를 하는 모습에 좀 아쉬웠습니다. 그 다음 일반 경주에서는 좀 편하게 우승을 차지했죠. 선행에 나서면서 좀 약간 착차 있게 우승을 차지를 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2등급 승군전을 치렀습니다. 이때도 역시 선행을 나섰는데 라스트에 좀 무뎌지면서 5착에 머무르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때도 스타트가 약간 매끄럽지는 못했습니다. 사실 이 말이 발주기에서 좀 무난하게 편하게 있다가 나가는 말이 아니기 때문에 잘 나오면은 상당히 이탈이 빠른데 약간 요동기나 자칫 움찔한다면 스타트가 좀 늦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게이트를 선택을 할 때 이런 점을 좀 고민해야 될 부분이죠. 그냥 무턱대고 1번을 뽑을 수도 없는 노릇이고요. 또 2번 찬스를 또 1번을 쉽게 포기할 수도 없는 그런 입장인 게 바로 지금 원더풀 플라이입니다. 최근에는 이제 문세영 기수와 호흡을 맞췄는데 이번에는 몰로 기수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원더풀 플라이 몰로 기수와 훈련하고 있는 월요일 모습이고요. 월요일은 좀 편하게 훈련을 해주고, 바로 일요일 날은 같은 집 이제 청담 진이와 병합 훈련을 했습니다. 몰로 기수, 청담 진이는 문세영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습니다. 네, 두 마리가 병합 훈련을 해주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더풀 플라이 18조 마방의 원더풀 플라이였고요. 그 다음 두 번째에 61점의 심장의 고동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심장의 고동은 지금 현재 1군까지 올라갈 거요. 얘는 지금 이 순간에 자마로 사실 국산마 혈통이기 때문에 기대 이상으로 많이 선전을 해주고 있는 말입니다. 지난 코리안 더비 역시 2착을 하면서 깜짝 입상에 성공했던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배에서 6착으로 나름 선전을 펼쳐줬죠. 그 다음에 일간 스포츠배 대상경주에서는 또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근데 말이 가면 갈수록 지금 걸음의 변화가 뚜렷하다고 보여줄 수가 있는데요. 바로 또 그 다음 특별 경주에서 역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제 선두권에 따라가면서 차지했는데 이게 그냥 우승이 문제가 아니라 말이 레이스를 이끌어가는 그 근성이 갈수록 좋아지는 모습을 지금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직전 10월 6일 이제 1600m에서는 문세영 기수와 선행으로 여유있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일단 2000m는 이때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배 뛰었던 게 단데 최근에 성장세는 상당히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월요일 훈련 모습인데요. 문세영 기수가 이제 외곽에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훈련 걸음도 상당히 좋고요. 일단 주폭이랑 말이 끌고 가는 모습이 좋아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경주 때도 이런 모습이 바로 나오더라고요. 일단은 상당히 좋은 탄력을 월요일에 보여줬고요. 지금 이 순간 자마로서 상당히 선전해주고 있는 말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명품 축제. 명품 축제는 꾸준하게 뛰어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그리고 분명한 변화를 보여주고 있죠. 명품 축제는 국사 2군이고요. 지난 코리안 더비 때는 4착을 했었죠. 4착을 하면서 당시 뭐 인기권 말들에 비해서 약간 경쟁력이 낮게 평가되긴 했지만 그 이후에 보여주는 모습은 상당히 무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독립축산식품부 장관배에서 입상에 성공했고요. 2000m에서. 그래서 거리가 늘어도 통할 수 있다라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 다음 일간 스포츠배 대상 경주에서는 이제 선두권 따라가면서 이때는 약간 기대에 못 미쳤던 모습으로 이제 4착이었는데, 그 다음에 바로 이제 1900m 일반 경주에서는 이때는 선두권에 나섰습니다. 선행 두권에 나서면서 바로 이제 우승을 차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직전 이제 승군전이었죠. 2등급 승군전에서는 이제 척수권 성적을 내줬는데, 일단은 약간 좀 서두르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좀 자리도 약간 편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2등급에서 좀 4착으로 선전해주는 모습을 펼쳤는데, 얘의 가장 큰 단점이 발주였는데 최근에는 그런 모습이 없습니다. 좀 무난한 스타트를 보여주고 있으면서 최적 전개를 펼치는 그런 레이스 운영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 레이스 전개적인 면에서는 명품 축제가 상당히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또 2000m에서 보였던 모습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2000m 충분히 경쟁력을 갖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17조의 명품 축제 월요일날 이현종 기수가 훈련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갤러컬리가 호흡을 병합훈련을 해주면서 가고 있습니다. 일요일에는 가볍게 훈련을 해주고 월요일에는 병합훈련을 해주는 모습. 명품 축제가 사실 지금 훈련이 원래는 잘 시원치가 않은 말인데 최근에 이제 걸음도 좋아지고 컨디션도 좋아지면서 훈련도 참 시원시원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월요일날 보시면은 사실 못 따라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명품 축제가 이 정도 가는 탄력감은 상당히 좋은 모습이라고 볼 수 있고요. 사실 이만큼도 못 갔던 말이기 때문에 최근에는 확실히 이제 변화를 보였다고 평가를 할 수가 있죠. 네, 그 다음으로 네 번째가 나스카 프린스 37점으로 나스카 프린스가 있죠. 네, 나스카 프린스는 1등급 승군하고 지금 5번의 경주를 뛰고 있습니다. 꾸준한 모습에 이때는 2300m에서 우승도 차지했는데 그 뒤에는 최근에는 사실 착수권 성적을 못 내고 있지만 조금씩 호전을 되고 있습니다. 이때 6월 30일 경주 이후에 약간 공백이 있었고요. 휴양을 나갔다 왔는데 그 다음에 10월 13일날 경주에서는 조금 호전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 2300m 우승 당시는 선행을 나서면서 좀 여유있게 우승을 차지했고요. 또 이번에는 또 중간에 공백이 있었지만 공백 적응 이후에 조금씩 호전되고 있다 말씀을 드리고요. 네, 40조 나스카 프린스 월요일 훈련 모습이고요. 좀 왼발을 써주고 있죠. 일요일에는 역시 대통령배에 출전하는 같은 집 말 독도지기와 병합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잘 가주는 모습인데, 사실 지난 공백 직전 경주 당시에는 이런 탄력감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이번에는 확실히 올라왔습니다. 나스카 프린스가. 토요일 모습이고요. 중간에 이제 주기가 좀 길어져서 불안정한 모습이었지만 이번에는 확실히 올라온 모습이고요. 나스카 프린스 40조의 나스카 프린스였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는 이제 같은 40조의 이제 독도지기, 나스카 프린스에 이어서 독도지기 33점이죠. 일단 독도지기는 2등급에서 2연승을 하고 1등급으로 승부를 하고 1등급에서도 선전을 해주는 좀 기본기가 탄탄한 말입니다. 하지만 지난 6월 9일 우승 이후에 지금 휴양을 나갔다가 지금 공백이 있죠. 3개월이 넘는 공백이 있는데, 그리고 주행 재검을 받고 이번에 출전을 하고 있고, 또 2000m 거리 경험이 없기 때문에 이번에 57km의 부담중량으로 과연 2000m를 어떻게 뛸 것인가, 이게 관건이긴 합니다. 40조 독도지기 안토니오 기수가 훈련을 해주고 있습니다. 일단 공백기를 어떻게 극복하냐가 관건이고, 또 2000m 거리 또 어떻게 극복하냐가 관건인데, 사실 전개적으로는 독도지기가 선취입 전개가 가능하기 때문에 좋기는 하죠. 선두권 말들 보내주고 그 뒤에서 역전을 노린다. 지금 같은 집에 나스카 프린스 아까 전에도 봤는데 종합훈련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게 일요일에는 유승환 기수가 훈련을 해줬는데 유승환 기수가 부상을 입고 월요일부터는 안토니오 기수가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순위는 브레고리 32포인트를 갖고 있는 브레고리. 브레고리는 현재 2등급이고요. 이제 3군에서 당시 우승하고 최근에는 스포츠 조선배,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일간 스포츠배 대상경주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등급 실질적인 승군전에서는 이제 착순의 5차에 머물렀죠. 따라가면서 이제 라스트에 올랐는데, 그때 당시에 보면은 마지막 라스트에 답보 변화를 좀 시원하게 빨리 못해서 좀 그 점이 좀 아쉬웠던 부분이고요. 그때 당시에는 또 주기도 약간 좀 길어졌습니다. 7월 달에 뛰고 10월에 뛰고, 그리고 이번에 원래 연습 주행을 하려고 했다가 연습 주행을 안 하고 이번에 바로 나오죠.
이번엔 불의 고리는 김동수 기수와 호흡을 합니다. 최근에는 유승환 기수와 호흡을 맞췄던 말이죠. 일단은 기본 순발력도 있는 말이기 때문에 그 선취입 전개를 했던 말이고요. 빠른 레이스에서는 아마 따라가야 될 전력이죠. 일요일에는 국산 1구 구통사와 병합훈련을 해주는 모습. 최근에는 좀 병합훈련을 안 했던 말인데, 이제 구통사하고는 약간 좀 거리가 있죠. 25조의 불의 고리였습니다. 그 다음은 가온챔프 24점의 가온챔프. 가온 챔프는 단거리의 최강자, 순발력이 상당히 좋은 말이죠. 직전 경주는 코리아 스프린트 경주에서 앞선에 나서긴 했는데 좀 끝에서 좀 아쉽게 3차까지 잡히던 모습인데, 사실 이때는 주기가 좀 길어져서 좀 그 점이 아쉽긴 했습니다. 그전에는 이제 부산일보배 대상 경주에서 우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는 SBS 스포츠 스프린트배 이제 대상 경주에서 이제 1200m에서 강한 면모를 보여줬던 말이죠. 근데 이때 당시는 이제 문세영 기수가 탔었는데 서울 마주협회장배 대상 경주였죠. 이때는 스타트가 늦었습니다. 그러면서 좀 무리한 전개 속에서 아쉬운 모습이었지만 순발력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번에도 선행이 가장 유력한 말로 평가될 수가 있고요. 또 최대 관건은 2000m 거리 극복이 최대 관건이죠. 이때 코리아 스프린트 대상 경주는 좀 공백이 있으면서 14주 만에 출전하는 그 텀이 좀 있었습니다. 사실 이 중간에 1800m 거리를 한번 뛰려고 했다가 레이스가 깨지면서 그러지 못하면서 좀 계획이 어긋났기 때문에 그런 점이 아쉬웠던 말이었죠. 이번에도 역시 임경 기수와 호흡을 맞추면서 병합훈련을 해주고 있습니다. 가온챔프는 항상 좀 훈련이 좋았던 말입니다. 이때 거리 극복이 관건이긴 한데 병합훈련을 잘하면서 컨디션은 상당히 좋습니다. 2000m에서 어떤 레이스를 펼치냐, 일단은 선행이 좀 유력해 보이는데 앞선에서 과연 잘 버텨낼 수 있냐, 이 말이 최대 관건 22조의 가온 챔프입니다.
네, 그 다음에는 여덟 번째 클리어검이죠. 22점의 클리어검. 45조의 클리어검은 현재 2등급이고요. 일단 최근에 보시면 이제 우승, 준우승, 상승세입니다. 연승하고. 그때 특이점 2000m 대상경주 경기도지사배 대상경주에 당시 우승을 했는데 사실 기록적으로는 12초 3이기 때문에 이렇게 좋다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의 편성에서는. 하지만 최근에 상승세, 클리어검 하면은 추입력이죠. 네, 월요일 이동하 기수가 이제 병합훈련을 하면서 해주는 모습. 객관적인 전력상 밀려있긴 하지만 상태는 이상은 없습니다. 그리고 클리어검은 끝걸음이 좋기 때문에 2000m에서 앞선이 말들이 상당히 불안해지면 충분히 역전을 노려볼 수 있는 전력이죠. 네, 이렇게 해서 서울의 원더풀플라이, 심장의 고동, 명품축제, 나스카 프린스, 독도지기, 불의 고리, 가온챔프, 클리어검, 이렇게 8마리를 한 번씩 체크를 해봤습니다. 일단 2000m 거리가 최대 관건이고, 이제 선두권을 노릴 수 있는 말들이 있기 때문에 과연 레이스 전개를 운영을 어떻게 펼쳐낼지가 최대의 관건입니다. 또 이런 점을 3세마들이 좀 편하게 잘 극복해낼 수 있냐 또 관전 포인트고요. 지금의 최근의 성장세로는 2000m 거리에서 좋은 전개를 펼쳐줄 수 있는 전력 심장의 고동, 여기 명품 축제, 또 나스카 프린스, 이 말들의 좀 선전이 기대가 되는 그런 준비 과정으로 보고 있는데요. 2000m 거리고 또 상당히 복잡한 레이스 전개가 될 것인 만큼 마무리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